봉래 정사. 봉래정사라 해서, 아 그냥 정사란 말은 많이 들어봤죠?
네.
기원정사, 부처님 당시에도 있잖아요. 기원정사, 뭔정사 막 있잖아요. 이 정사. 그런데 왜 봉래정사라고 했을까? 왜 봉래정사? 그냥 봉래정사인갑이다 그랬어. 봉래정사인갑이다. 그런데 나중에 교무를 하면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대종사님께서 산 중에서는 무슨 산이 제일 좋다고 그래서 일 번 속리산, 이 번 가야산, 삼 번 금강산.
금강산.
그렇죠? 대종사님의 금강산 애찬론이 많이 나와요.
네.
그리고 직접 제자들 데리고 대종사님이 금강산 유람까지 하셨잖아요. 그거 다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보니까 이 왜 봉래정사라고 했는가가 나와. 자, 여기서 문제. 우리 중고등학교, 고등학교 때 금강산을, 금강산 이름이 몇 개가 있어요?
네 개요.
오, 아니, 광양교당 교수님들은 그래도 센스가 있어. 금강산 이름이 네 개가 있어, 네 개가. 봄철 이름이 뭐요? 봄철에 부르는 이름.
동네산.
네? 봄철에. 자, 봄철에 부르는 이름이
그럼 겨울엔 뭐예요?
아, 춘하추동의 이름 있잖아요.
네 개가 있어요.
춘하추동이 있는데 봄철 이름이 금강산이요.
아, 네.
에? 봄철 이름이. 여름철 이름이 봉래산이요.
아,
여름철 이름이.
음.
에? 가을철 이름이 풍악산이요.
풍악산.
겨울철 이름이 개골산이요. 개골산. 그러니까 이 대종사님이 봄, 여름, 가을 중에서도 여름이 가장 왕성한 때잖아요. 내 법이 가장 왕성해라 하면서 금강산 이름을 써가지고 봉래정사라고 썼어. 아, 이건 제가 추측한 거예요.
아, 그래.
아니, 대종사님 이 말씀 하신 적 없다니까. 알아듣겠어요?
네.
제가 이 책도 보고 저 책도 보고 이렇게도 연마하고 저렇게도 연마하고 이제 육십이 넘다 보니까 아하, 대종사님이 금강산을 이렇게 애찬을 하셨는데 이 정사 하나도 그냥 당신이 계신 조그마한 움막이요. 쉽게 말해 움막. 아니, 하우스도 아니라니까. 그냥 움막. 그 움막 이름에다 그냥 봉래 정사라고 그냥 붙여놓은 거라니까. 그런데 그 이름을 금강산 사계 중에서 여름철이 가장 왕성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신이 계신 여기가 지금 원광선원이에요. 변산 원광선원. 그러니까 이 오 년 동안에, 오 년 동안에 우리가 성지를 익산을 근원성지라고 하잖아요. 변산을 제법성지라고 그래요. 제법, 제법. 자, 제법이란 말은 뭐냐면, 예, 금방 아시는 법을 짠 곳이란 말이에요. 법을 짠 곳. 예? 그러니까 내가 법을 짤 때 이 법이 나중에 무성하고 왕성해야 될 것 아니요. 그게 광대불야가 낙원세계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금강산 이름 중에서도 여름이 가장 번성하는 때잖아요. 가장 번성하는 때. 그러니까 국내 종사라고 지었다. 당신이 계신 데가. 어쩌? 아, 거짓말을 하더라도 이렇게 맞으면 놈들이 이해갈 것 아니요. 그러죠? 아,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를 모른다니까. 그런데 후대 제자들이 해석을 잘해야 된다니까. 해석. 이 해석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후대 교무님들이 대종사님 법을 해석을 잘해서 그때 당시 지식인들, 학자들이 아, 대체 저 말이 이해가 간다 하면 그게 법이 살아나는 거고, 에이 뭐 유치하게 저런 말을 하면 그거 사장되는 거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교도님들이 들을 때 이해가 가죠? 아, 그러면 이게 맞는 거예요. 우리 교도님들이 에이 웃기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요 하면 이거 필요 없는 거라니까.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광양에서 내가 이렇게 하니까 이게 오십 명만 듣지, 제가 종법사님이 돼갖고 총부에서 이 말씀을 했어 봐. 역시 종법사님이라 대단하다. 홍사님 그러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에이, 홍사님 내 편인 줄 알았는데 대답 안 해. 내 편 아니네. 아, 그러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그러죠? 역시 종법사님이라 해석이 다르다 그럴 것 아니요. 그러면 제가 훌륭하게 되려면 광양 교도님들이 많아져야 돼. 나도 좀 출세 좀 하게 좀 교도 좀 늘려줘요. 이해가시죠? 네. 자, 이렇게 공부를 이렇게 웃으면서 해야 돼. 자, 그러면 왜 이제 이렇게 했느냐? 왜 이렇게 했느냐? 오늘 나오신 분들은 복이 많으신 분이요. 이 사월달 대각이달에 오셨으니까. 이런 기본 상식만 알아가도 어디 가서 좋은 이야기거리가 되잖아요. 자, 자, 변산 구곡로에서 변산이란 말은 아무 의미가 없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지역이에요. 지역. 중요한 건 구곡이에요. 구곡. 구곡. 예? 그러면 저 이제 구곡이란 말이 왜 나왔는가 이걸 알아야 돼. 저 구곡이라는 단어가 왜 나왔는가? 가장 쉽게 설명하면, 가장 쉽게 설명하면 구곡이란 말은 경치가 너무너무 좋고 아름답다. 우리가 아름다운 거 봤을 때 무아지경에 빠졌다, 황홀경에 빠졌다, 넋을 잃고 바라본다 그런 말 많이 하죠. 크, 너무 아름답다. 이런 데는 신선이나 살 것 같다. 그런 말도 많이 하죠. 중사님. 중사님도 벌써 저보고 넋이 빠졌네. <laughs> 자, 이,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곳을 구곡이라고 그래요. 구곡. 근데 이 유래가 있어. 유래가, 유래가. 자, 자, 무의구곡. 이 뒤에다가 이제 노래가자를 붙여갖고 무의구곡가, 무의구곡시. 이제 우리가 그래요. 이건 이제 뒤에 이제 좀 더 설명하자. 이 무의구곡이라는 게, 자, 우리가, 우리가 우리나라에 좀 유명한 것이 있으면 세계 어디에 달리죠? 세계 어디에 등록시켰다고 그래요? 우리나라에 유명한 거 있으면. 어, 역시 오늘은 설교가 재밌네. 세계 유네스코에 이렇게 올렸다고 그러잖아요. 중국이, 중국이 유네스코에 올려간 게 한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중국에 그렇게 아름다운 산. 자, 우리 교도님들 다 중국에 갔는데 아름다운 산.
장가계.
장가계, 원가계. 장가계, 원가계가 우리가 봤을 때 너무 아름다웠는데, 그죠? 거기는 들어가지도 못해요. 예? 중국이 전 세계에 유네스코에 올린 산에는 장가계, 원가계는 들어가지도 않아. 예? 우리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태산. 태산 들어봤죠? 왜 태산이 이래요? 공자님이 살았던 동네가 태산이야. 예? 예? 아, 알아듣겠죠? 예? 공자님이 살았던 곳이 태산이라. 얼마나 저 산세가 좋았으면 그 저런 훌륭한 공자님이 나왔겠냐. 그 다음에 무이산. 예? 오늘 말하는 이 무이산, 이 무의구곡이라 했다. 여기 그냥 구곡을 빼본 무이산이에요. 이게 무이산. 그 다음에 황산. 황산 들어봤죠? 예?
네.
또 하나가 여기는 써졌는데 제 머릿속에는 없어요. 지금 잊어버렸어. 하나가. 네 개가 있어. 예? 중요한 것은 그런 거 아니니까. 자, 그 정도로 아름다운 산에 들어가. 아름다운 산. 이해가죠? 그런데 중국의 그 네 개의 빼어난 산 중에서 두 개가 누구하고 연관되냐? 태산은 공자님하고 연결됐고 무이산은 이 주자 선생하고 연관됐다 그 말이에요. 주자 선생하고. 그러면 이 무의구곡이란 말이, 무의구곡이란 말이 우리들이 알고 있는 주자 선생, 주희라고 하는 선생, 주희, 주자 너무 많이 들었죠? 그리고 우리 학교 다닐 때 다 배웠잖아요. 주자학, 성리학. 예? 우리나라 조선 오백 년 동안 당파 싸움의 근원이 된 성리학. 이 시발점이 주자라는 분이야. 주자라는 분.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고려 말기부터, 고려 말부터 조선시대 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분은 공자님이 아니었어.
알아듣겠어요? 우리 조선시대 때 우리나라 선비들의 로망은 공자님이 아니었다고. 주자 선생이었다고. 주자 선생. 주자 선생. 그러니까 조선 모든 선비들이 방구나 끼면은 어디 가는 게 우리 여기 광타원님 친구들하고 개 묻어갖고 유럽 여행 가자 뭐 하자 해요 안 해요? 하죠?
네.
그때 당시 이 조선시대 때 사대부들이 개를 묻어 개. 에? 개를 묻어 개. 그러면 개를 묻으면 가장 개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조선 사대부들이 들었던 개 중에서 가장 좋은 개가 누구든지 그거 들고 싶어. 아무나 못 들어. 그 개가 당약개야. 당약개. 당약개. 당나라 당자, 약약자, 보약할 때 우리가 보약 먹는다. 그러니까 당약개란 말은 보약 먹는 개야. 보약. 예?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 중국에 가서 중국에 가서 이 주자 선생이 있던 무의구곡에 가서 경치를 보고, 알아듣겠죠? 중국에 가서 내가 진미면치 보약 한 첩을 지어서 놓고 오고, 알아듣겠어요? 그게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로망 일, 일 번, 일 번. 지금 우리 있는 사람들끼리 어디 가는 거 있잖아요. 우리들이 놀러 가는 건 제비도 아니고 그 있는 사람들. 그래서 조선시대 때 각 집마다 내노라는 집마다 병풍이 있고 여자들 수를 놓아. 열두 자폭 수, 아홉 자폭. 좀 가난한 집이 아홉 자폭 수, 있는 집은 열두 폭짜리 수를 놓아. 그죠? 근데 그 수가 왜 아홉 자폭 수가 나왔느냐? 무의 구곡이요, 구곡. 그러니까 일 곡, 이 곡, 삼 곡, 사 곡, 오 곡, 육 곡, 칠 곡, 팔 곡, 구 곡이 있어. 여기에 대해서 시를 쓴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아. 근데 이 주자 선생이 쓴 시가 최고로 명시여. 알아듣겠죠? 그러니까 그 시를 글자를 짜짜작 쓰고 그 밑에다 그림을 그리고 철을 넣고 한 것이 가장 아름다웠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열두 자폭 병풍이 되건 아홉 자폭 병풍이 되건 거기에 이 주자 선생의 무의구곡에 대한 시가 쩌쩌쩌쩌쩌 써졌단 말이야. 알아듣겠죠? 그래갖고 낙관 하나 딱 찍혔단 말이야. 그러면 그건 부르는 게 갑이라고. 알아듣겠어요? 그 정도로 귀한 거였어. 그러니까 옛날 좀 있는 집 가면 전부 다 병풍 있었잖아요. 병풍. 할아버지 계신 데에 병풍 있잖아요. 그럼 병풍이 없는 집은 없어. 그건. 그러니까 그 병풍 뒤에 글이 써져 있는데 이 주자 선생의 무의구곡시가 적혀 있는 병풍을 놓은 집은 그리도 아주 유명한 양반집에 속해.
이, 이해가셔요? 자, 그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무의, 구곡, 무의, 무의 하면 있잖아. 구곡하면 아주 로망의 대상이었단 말이에요. 로망의 대상. 그러니까 이게 팽배하게 깔려 있어. 깔려 있어. 그래서 구곡이라는 것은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이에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 그런데 이 구곡 중에서 오곡에서, 오곡에서 주자선생이 천백팔십사 년인가 팔십오 년인가 팔십사, 오 년 이때 이 주자선생은 관직에서 팔 년밖에 안 살아서 관직은, 예? 관직은 팔 년밖에 안 살고 그냥 이렇게 학문에 이렇게 관심이 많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주자선생이 관직을 그만두고 이 오곡에서, 오곡, 오곡에서 정사를 지었는데 그 정사 이름이 무의정사요.
음.
복내정사, 무의정사. 어, 알아듣겠죠?
네.
예? 그러니까 그 구곡 중에서 주자선생은 이 오곡 그 자리가 자기가 딱 좋았는 게 뭐죠? 살기가. 그러니까 거기다 정자를 지었어.
음.
그 정자 이름이 무의정사예요. 무의정사. 주자선생이 살았던 곳. 그러니까 그럼 주자선생이 살아서 위대한 것이냐? 그게 아니요. 자, 공자, 맹자님이 유학의 시조잖아요. 그러니까 공자님은 춘추시대 때 살았고 우리가 춘추 전국시대 그러잖아요. 춘추 전국시대. 그러니까 춘추시대에 살았고 공자님은, 맹자님은 전국시대에 살았고 그래요. 그리고 춘추 전국시대 이제 우리가 한 번에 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말하는, 우리들은 삼국지만 알고 있는데 삼국지보다 더 재밌는 게 열국지요. 전국시대 때 나온 거. 예? 그 초패왕, 우리가 장기에 나오는 초나라와 있잖아. 한나라 나오는 그것이 훨씬 더 읽으면 재밌어. 근데 우리는 삼국지만 읽어서 이제 삼국지가 재밌는지 아는데 열국지가 훨씬 더 재밌다고. 내용도 깊고. 자, 거기서 나와. 그런데 춘추 전국 시대를 통폐합한 사람이 누구예요? 진시황.
진시황.
예? 진시황이 통일을 시켜놓고 사람들이 똑똑하면 안 된다고 해갖고 전부 다 책을 불지르는 걸 뭐라고 그러죠? 대서개묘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 모든 책들을 다 갖다 싹을 싹 없었는데 가장 많이 없어진 책이 뭘까요? 유교서적이요. 그러니까 완전 책을 다 보면은 죽여버리고 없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유교 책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 뒤부터 이제 전국시대, 아니 그 이제 진나라가 통일하고 뒤가 이제 위진 남북조 시대 때 수나라 당나라 시대로 이제 그렇게 이어지는 한 오륙백 년 동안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유교가 세력을 잃어버리고, 그죠? 뭐가 들어오냐? 불교와 도교가 중국에서 판을 쳐. 알아듣겠어요? 그래서 불교의 중흥이 당나라 시대예요. 불교의 중흥이 당나라 시대라고요. 수나라 이어서 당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신라 시대 때 모든 스님들이 로망이 뭐였어? 당나라에 유학 가는 거.
우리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미국에 유학 가듯이 당나라에 유학 갔다 와야 방구라도 끼어 스님들도. 그 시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당 시대 때 중국의 불교가 가장 성했어. 그건 불교학자들 책이고, 예? 우리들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중국에 이렇게 놓으면은 절기 갖고 막 사람들이 막 향 엿던 많고 주먹 요만큼 갖고 이렇게 생겨갖고 하, 막 연기가 막 빨개지나 막 사람들 우글우글하고 보셨죠? 그게 전부 절이 아니고 도교 사당이다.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모르니까 그걸 불교 사찰인지 아는데, 알아듣겠어요? 향 요만큼 싸갖고 막 이렇게 갖고 막 불러고 있잖아요. 신년 되면 찾아가는 데가 도교 사당이다. 그러니까 불교와 도교가 중국에서 얼마나 퍼져 있으면 지금도 알아듣겠죠? 저렇게 유명했겠느냐. 그러니까 유교는 흔적도 없이 거의 다 사라졌어. 근본이 맥만 이어와. 그러니까 수당을 거쳐서 송나라 시대 때 태어난 사람이 주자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공맹사 뭐예요? 천년 후 사람이에요. 천년 후. 예? 그때 이제 주렴계의 무국의 태극이라는 태극도설이 나오고 정명도 정이천 황제 육상산 왕양명 무슨 말이죠? 그때 이제 후학자들은 이제 유학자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때 이 주자라는 사람이 주자라는 사람이 공자 맹자 이후로 유교의 맥이 끊어졌는데 유교의 맥이 끊어졌는데 그 맥을 다시 집대성한 사람이에요. 집대성한. 그래가지고 제이의 유교의 번성기를 만들었는데 유교의 집대성을 하면서 우리들이 지금 논어맹자 대학 중용을 사서라고 그러잖아요. 쉽게 말하면 사서삼경. 그러니까 옛날 과거 시험 볼 때 그러면 한문책을 옛날에 펴면은 한문 원본이 큰 것이 있어. 자왈, 하기, 시습지명, 불영여고라 큰 것이 있으면 그 옆에 또 조그마한 글씨가 있어. 이보다 작은 글씨. 그럼 이, 이 옆에 보면 얘보다 더 작은 글씨가 있어. 이렇게 작은. 이것보다 주라고 그래요. 주. 주. 그런데 이때 주자 선생이 여기에서 여기 무위정사에서 그때 유명한 유교 경전들을 전부 다 주를 달았어. 알아듣겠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쉽게 공부를 하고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학문을 재편성을 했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무위구곡이 유교의 대학이야, 대학. 학문을 다시 공부하고 지금까지 끊어지려고 하는 맥을, 맥을, 유교의 맥을 다시 이어가지고 후세에 영원히 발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낸 기초 작업을 한 곳이 무위구곡이란 말이에요. 무위정사.
이해가셔요?
네.
여기까지 이해가면 이제 무슨 말인지 금방 답이 오죠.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 부처님 법이 말세에 당했어. 말세. 그래서 우리가 말법시대, 말법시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후후 오백 생, 그러니까 이천오백 년이 되면 내 불법이 쇠해진다. 그 이후에 다시 온다 그러는데 지금 대종사님이 태어날 때가 이천오백 년 됐잖아. 불법 후에. 알아듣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원리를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불법이 희미한 이때 다시 대종사님께서 나와서 이 희미한 불법을 거듭 밝히려고 하는 것을 불일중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 대종사님께서 다시 이 주자 선생이 공자님의 맥이 끊어진 것을 다시 살려냈듯이 내가 이 복매 정사에서 아, 변산구국에서 알아듣겠죠? 무슨 말인가? 다시 부처님의 희미해지는 법을 다시 재정립해서 새롭게 만들어서 이 교법을 다시 이 만천하에 드러내고 살려야겠다 라는 것이 변산구국이라고요. 어떻게 이해가 가요 안 가요?
갑니다.
이해가 가죠?
네.
어디 이런 말씀 듣겠어요? 이, 이거요. 이, 이, 그러니까 변산구국론이요. 변산구국론. 무위구국 변산구국. 어? 그러니까 유교의 모든 원리 알아듣겠죠? 다 대종사님은 꿰뚫는 게 이것이 이제 하나만 가지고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유불선이. 그래서 핵심적으로 말하면 유교의 핵심은 뭐냐면 처세요. 처세. 세상에 처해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게 처세관은 유교가 아주 올바라요. 처세가. 알아듣겠어요? 그러나 몸을 보호하는 데는, 몸을 보호하는 데는 도교의 양생이 아주 좋아요. 최고로 좋아요. 도교의 양생이. 알아듣겠죠? 마음을 쓰는 데는 불교의 공심이 최고로 좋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온전히 잘 다스려야 되지만 건강하지 못하면 뭐 필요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병든 황제보다 건강한 거지가 낫다. 들어보셨죠? 아무리 옳은 정신을 갖고 있어도 건강하지 못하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제자 중에서 어떤 제자라고는 안 할게요. 팔을 하나 잘라서 신심을 내려고. 그러니까 대종사님이 엄청나게 혼을 내시죠. 네가 병신돼갖고 깨달음 못하고 신받침 못하냐? 깨달음을 활용할 줄 알아야지. 깨달아갖고 병신되면 아무 필요 없다.
이게 대종사님의 정신이에요. 그러니까 처세는 유교의 처세가 가장 좋고요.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는 도교의 양생법이 가장 위대하고요. 마음을 올바르게 쓰는 것은 불교의 공사상이 가장 위대하다. 그것을 세 개를 하나로 믹서해야 된다. 섞어야 된다. 섞어서 하나의 제대로 된 작품이 나와야 된다는 게 이 지금 일, 이, 삼, 삼 법문이에요. 일 번은 유교, 이 번은 도교, 삼 번은 불교, 사 번은 인자 원불교 방법이요. 원불교의 현실관이요. 미래관. 비비요, 비비는 마음을 쓰고 행동을 할 때 이렇게 써야 된다 라는 게 이 속에 지금 다 들어있다고. 그러니까 당신은 이미 초창기에 당신 머릿속에 큰 대의는 다 나와 있는 거예요. 대의는. 세세한 것은 아직 안 나와 있지만 큰 틀에서 앞으로 원불교를 이렇게 내가 유지하고 발전해야겠다라는 것은 이 속에 지금 다 들어있다고 말씀이에요. 이 속에. 얼마나 이 대대한 말씀이냐고요 지금. 어? 그 봉래산 조그마한 그 절 밑에서 있잖아요. 조그마한 움막 하나, 움막 하나 지금 처가 움막 하나 지어놓고 있는데 그 움막 속에서, 움막 속에서 대종사님의 뜻은 이 세계를 다 거느리겠다는 있잖아요. 포부와 사상과 이것이 다 이 글자 속에 들어있다고요. 그러니 내가 이런 사람이다. 그러니 너희들이 지금 내 뜻을 알겠느냐? 이 답답한 친구들아. 그 말이요. 너희들이 내 뜻을 알겠느냐? 내가 지금 너희들 보기에는 그냥 여가 이렇게 있는 것 같지만, 에? 나는 이미 있잖아. 이미 천하를 다 내가 건너는 방법을 내가 지금 다 갖고 있다 그 말이에요. 지금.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말씀이에요. 이런 걸 알아야 대각개교절이 의미가 있지. 그냥 대각개교절 돌아와서 못 오자고 떡 하나 먹고 삼 일 삼일 못 오자는 거예요. 안 사는 것보다 낫겠지만 그러면 대종사님께 보훈이 아니잖아요. 정말 보훈은 우리들이 이런 뜻을 알아서 아, 우리 스승님이 이렇게 위대한 분이구나, 이렇게 위대한 분이구나 라고 알아서 주변 사람들에게 자꾸 권해갖고 권해서 아, 우리 원불교가 최고로 위대한 법이 하고 여기 오실 때 모시고 와야지. 뭐 배추 쑥강밥 먹듯이 쏙쏙쏙쏙 이렇게 빠져가고 있으면 저도 불편하고 대종사님께 뭐 대각개교절을 뭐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대종사님께. 음? 아, 우리는 대종사님께 보훈해야 된다니까요. 대종사님께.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위대하신 법을 내놓으셨는데 우리들이 까막눈이고 눈먼 장인이라 스승님을 못 알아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해야 된다고요. 이래야 대종사님 법이 살아난다고요. 지금 첫 줄만 들었는데 어째요? 내용이 아름답죠? 첫 줄만 들었는데.
내가 오늘 이거 한 번에 다 해보려면 오늘 다 할 수 있어. 길게 하려면 일 년도 할 수 있지, 이거. 음. 그러나 우리 교도님들과 서로 소통하고 이해하고 그렇잖아요? 알아듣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 부처님 오신 날 연등 왜 하겠어요? 대종사님께서 왜 원불교를 새로 냈단 말이요. 냈는데도 왜 부처님을 오시고 있잖아요. 연등 행사를 하게 하고 했겠어요. 다 연관이 있다 그 말이에요. 앞으로 앞으로 저 불교 다닌 사람들도 전부 원불교로 오게 된다 그 말이에요. 알아듣겠어요? 내 법이 그렇게 돼야 있다 그 말이에요. 돼야 있다. 그러나 지금은 지금은 불교의 세력은 너무 꾸대해요. 알아듣겠죠? 원불교 세력은 너무 빈약해. 그러나 약할 때는 여기 그래서 여기 써졌잖아요. 강자를 지금은 따라가야 돼. 우리가 나중에 강자가 될 때까지 힘을 키워야 돼. 이게 세상의 철칙이요. 작은 것이 커지는 것이지 처음부터 커지는 것이 어디가 있냐 그 말씀이에요. 어디가 있느냐. 그러니 우리가 대종사님께 보온하는 것이 각자 각자 역할이 있어. 역할. 교무님은 이렇게 교도님들에게 공부를 시키고 교도님들은 내가 맡은 역할, 역할들을 하나씩 조금씩만 이렇게 협조해 주시면 이 대종사님 법이 살아나고 의미가 있다 그 말씀이에요. 이해하셨죠? 네, 오늘은 교화 협의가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에는 연마해갖고서요.
네.
성립 청수성이랑.